트럭 기사의 상태가 이상하다는 신고를 받고 경찰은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하여 보니 트럭 기사는 상당히 불안해 보였고 눈빛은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경관들은 앞으로 벌어진 일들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So 트럭 기사는 끝까지 설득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불법행위 등 범죄자로 단정할 근거도 없었기에 강제로 끌어내리거나 물리력을 행사할 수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경관들은 혹시 모를 도주나 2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트럭 바퀴에 스톱스틱을 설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던 중 트럭 기사는 누군가와 대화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트럭 안에 다른 사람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경관들은 잠시 후. 충격적인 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경관들은 보조석 문을 개방하였고 용의자에게 테이저를 발사했습니다. 하지만 차량 내부에 진입하려던 경관은 어떤 물체를 보고 엄청난 충격에 빠졌습니다. Hey 트럭 기사는 46세의 완리라는 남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숨진 채 발견된 피해자는 46세의 여성 캔더스 톰슨이었습니다. 사건은 메릴랜드에서 벌어졌지만 두 사람 모두 뉴저지 출신이었고 사실은 관계의 연인이었습니다. 또한 피해자의 등에서는 깊게 패인 상처 두개가 발견되었고 차량 내부에선 망치와 접이식 칼두자루가 발견되었습니다. 결국 용의자는 2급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고 법정에서 자신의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2025년 10월 그는 징역 40년이 선고되었고 이는 메릴랜드 주 법이정한 최고 형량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